60번째 시편입니다. 시편 60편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시편 60편의 표제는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12,000명을 죽인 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사무엘하 8장 13절과 역대상 18장 12절에 나오는 사건이죠. 요압은 다른 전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동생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과 시리아군 18,000명과 싸우는 것을 보고 그를 도와주었습니다. 여기서 적군은 전멸하였는데요. 아마 요압이 죽인 숫자가 12,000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어 사방의 대적들을 정복하던 이때 이 시편이 기록된 것 같아요. 다윗은 당시 사울이 죽고 이스라엘이 참혹하고 비참했던 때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처럼 이스라엘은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윗이 왕이 되어서 많은 나라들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고 있죠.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 가운데 오셔서 다윗을 통하여 구원을 베푸시고 그 대적을 무찌르고 계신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경외하는 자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백성들에게 가르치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사울 왕과 같은 인생을 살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우리가 사울 왕과 같이 자신의 어떠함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 참혹하고 비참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고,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혜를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소원하며 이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1절부터 3절은 하나님께서 버린 이스라엘의 옛 모습을 상기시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만신창이가 된 나라를 물려받았거든요. 사울이 왕으로 있을 때 그가 마지막 죽음을 당하는 그 순간까지 이스라엘은 처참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만신창이가 된 나라를 다윗이 물려받았죠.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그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여기서 만약에 다윗이 정치적인 야심을 가지고 자기가 이스라엘을 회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더라면 그 또한 넘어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도 회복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다윗에게는 깃발을 들려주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다윗에게 깃발을 들려주셨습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 깃발은 어떤 깃발이에요? 승리와 동시에 하나님의 진리예요. 하나님의 진리, 복음을 높이 들어 외쳐야 할 하나님의 교회의 사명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들고 있는 깃발은 그 깃발이에요. 이 깃발을 누가 들었죠? 마르틴 루터입니다. 마르틴 루터는 진리의 길을 높이 들어서 승리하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었잖아요. 교회의 승리는 교회가 진리의 깃발을 높이 들어 복음을 전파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도 마찬가지였어요. 다윗은 비참한 상태에 빠진 조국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어 가는 모습 속에서 그 영광을 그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울 왕 때의 그 모습을 반면교사의 교훈으로 삼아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회복하며 누리며 살아가야 될 것을 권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제는 모든 나라들을 정복하고 평정하여서 정복한 땅을 나누어 주는 모습까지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록 에돔의 난공불락 요새인 바위성 페트라를 정복해야 될 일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다윗은 이건 역시도 그 견고한 성 페트라 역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정복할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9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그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페트라를 무너뜨리실 것이고 하나님이 나로 말미암아 에돔을 정복하게 하실 것이다. 이것을 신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모든 일들은 군대의 힘과 용맹에 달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어떠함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달린 것이기에 다윗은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결국 이 전쟁을 수행하고 승리하게 될 것을 신뢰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11절이죠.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된 것입니다. 사람의 그 어떠함, 사람의 구원은 우리가 믿을 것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결국 이 모든 전쟁을 수행하여 승리하게 될 것을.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의 인생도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우리들의 인생의 여정을 행하게 될 때 결국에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어떠함으로 우리의 지혜로 살아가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것은 아무런 능력도 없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 우리의 손 방패가 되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행한다면 결국 우리의 인생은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진리의 깃발을 높이 들어 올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고 용감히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사울 왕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초토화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비참한 인생을 살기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이 하나님으로 설명되어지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의 여정을 걸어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한 즉 용감히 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그리고 용감히 행합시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용감히 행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